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종 포스코 엠텍인데, 최근에, 어, 2차전지 관련 이슈들이 좀 나오면서 이 종목 역시 굉장히 급등을 하고 있는데, 먼저 기업부터 좀다 같이 보도록 합시다. 자, 포스코 엠텍을 좀 보시면, 자, 코 엠텍이라는 기업을 좀 봅시다. 자, 보니, 뭐, 적자 전환을 했네요. 그쵸? 공시는, 그쵸? 딱히 없고, 실적이 좋아지진 않고 있어요. 그쵸? IR 하, 하지도 않고 전문가 분석도, 뉴스는 자이어 중국에서 감산한다는 뉴스가 나온 뒤리튼 관련 주들이 굉장히 급등을 했고 이 종목 역시 이거에 따라서 급등을 한 거야. 결론적으로 보면 얘는 기업이 지금 완전히 무너진 흐름이죠. 네, 무너진 흐름이에요. 그러면 자 봅시다. 자 포스코엠텍을 한번 보시면. 이라 보시면 좀 강하죠. 얘는 뭐요? 비철금속 뭐 이런 기업이죠. 기업이고 포스코 계열사예요, 그렇죠? 쭉 보시면 다른 건 없어요. 1등 가격급등 이런 이슈 분이 없어요, 이 종목. 그러면 얘는 이슈는 만들어졌죠. 단기적인 이슈는 만들어졌는데, 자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종목은 어디가 기준이 되는 모니까 생각을 해보면 얘는 이거야. 여기서부터 이게 하나의 기준이 되는 모이란 말이야. 그러면 여기에 고점을 긋고 저점 절반 절반 절반을 보죠 지금 뭐냐면 얘는 11,500원만 이탈 안 하면 돼 그럼 주복에다 11,500원을 거요. 얘는 자리 잡았긴 했어. 11,500원을 이렇게 거어 놓고 보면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야, 얘는. 그쵸 그리고 제가 볼땐이6십일선 있죠. 6십일선인이가격제도 굉장히 중요해, 지금. 그러면 지금 여기까지는 뭐안 떨어지겠죠. 그럼 15,000원 정도로 조금 중요한 자리로 잡읍시다. 이렇게 자, 만오천원 자리를 좀 중요한 자리를 잡고, 여기를 확실히 안착을 해야 되는 게 중요하고, 기본적으로 이제 오늘도 이렇게 하나의 봉으로 잡는다면, 얘는 손절은 여기 정도는 잡아야 되는 거야. 여기, 좋죠 한 만삼천원 정도 잡고, 지금은, 어, 추세가 만들어졌어요. 포스코 관련 주들이, 어, 굉장히 다 좋죠. 그러다 보니까 추세도 잘 만들었어요. 그런데, 문제 뭐냐면, 얘가 신용장골이 엄청 늘어, 900만 주 이상 늘어났단 말이야 뭐다? 얘는 신용 장고는 뭐야 빚을 내서 주식을 사는 거야 자 지금은 제가 볼 때는 얘좀 내려와야 돼 지금은 조정이 되어도 이상하지 않은 자리예요또 이상하지 않은 자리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결론적으로 뭐냐면 얘가 확실하게 혹시라도 15,000원을 잘 지지해 준다면 얘는 분명히 여기까지 상승을 할수 있는 가능한 구간은 맞아요 하지만 얘가 좀저항을 받고 여기를 이탈을 해서 하락을 하게 된다면 조금은 어 깊은 조정으로 갈수 있다는 거 그래서 지금은 갈림길에 서 있는 건 맞죠. 결국 뭐냐면 저는 이 종목이 어제 개인적인 바람은 15,000원에 안착을 했으면 좋겠어 그래서 우리 지금 소통방이 있어요. 여기는 포스코 엠텍이라는 종목을 가지고 계신 소통방이죠. 그래서 여기에 입장을 좀 합시다. 그래서 여기서는 여러분들께 보유종목 상담을 먼저 드리고 그렇죠? 여기에 대한 포스코엠텍에 대한 정보 그리고 어 이렇게 보유 종목 상담 잘 드릴 거야, 제가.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 평당부터 해 갖고 이렇게 드릴 거니까 입장하시고 그다음에 매수 추천도 이렇게 드리죠. 바이오주 가신 분들 뭐 수익도 뭐30% 이렇게 내 드리니까 좋아. 그렇죠? 좋잖아. 그럼 어떻게 하시면 돼? 입장하시면 돼. 뭘 망설여. 쉽잖아. 어떻게 하시면 돼? 영상에 있는 분들 입 짱이라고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내일부터 연락드리고 바로 입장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어, 바로바로 바로 지금 남겨주시고요. 지금부터는 시장의 주도템 한번 봅시다. 끝까지 집중해주시고 미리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최근에 어, 대통령 공약이 나왔죠. 어떤 공약 나왔죠? 자, 주식으로 생활비 버는 나라예요. 그렇죠 주식으로 생활비 버는 나라, 어, 부의 실험은 성공할 수 있을까? 이건데, 여기에 가장 큰 특심은, 핵심은 뭐다? 배당입니다, 배당. 보시면 여러분들 국민이 주식 투자를 통해 중간 배당도 받고 생활비도 벌수 있게 부동산의 버금가는 대체 투자 순으로 만들면 기업의 자본 조달도 쉬울거죠. 당연하죠. 대한민국 경제 전체가 선순환 될 것이다. 그 핵심 축에는 증권시장이 있다면서 지금 계속해서 이슈가 되고 있죠. 여러분들 자, 주식으로 생활비 버는 날, 주식으로 생활비 벌수 있게 가장 큰 핵심은 뭐다? 배당이에요. 배당. 배당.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이제 앞서 나가야 되죠. 보시면 여러분들. 자, 벌써 여러분들 따라가는 회사가 있어요. 어떤 회사냐면 보이시죠? 예. 벌써 배당률을 6%인데 이제 이 회사가 이제 원래 6% 주던 회사예요. 연. 연6% 주던 회사인데 이거를 12%로 늘린대요. 분기별로. 그러니까 이제는 대통령 정책에 맞서서 그렇죠? 대통령 정책에 맞추어서 분기 배당을 12%씩 한다는 거야. 그럼 분기배당을 12%씩 한다는 건 뭐야 여러분들? 연이면 48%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뭐야 정부의 정책에 맞춰서 자기네들은 하는데 그만큼 보다 이익이 많이 나는 기업이 있지. 이익이 많이 나는 기업이고 그쵸? 그 다음에 현금 유보율이 큰 기업이야 그쵸? 어 그렇기 때문에 이 기업을 이제부터는 사야 돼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은 언제까지 맨날 뒤북질 거야. 그리고 여러분 차트를 보시면 아직은 어마어마해 요 보시면 자 이거 월봉의 모습이에요 월봉 이제, 이제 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전외고점을 뚫으려고 하고 있죠 이제는 이 전외고점을 뚫으려고 하고 있어 자그 다음에 우리가 주봉의 모습을 보면 자 주봉상은 굉장히 흐름을 추세를 잘 만들어 가고 있는 흐름이죠 신고가의 흐름으로 갈라 그래요 주봉상 그리고 일봉상 흐름도 굉장히 큰 흐름으로 가죠 자, 근데 여러분들이 이거 많이 오른 거 아니에요? 그렇게 얘기하신 여러분들, 우리가 현대로템을 생각해 봅시다. 자, 현대로템의 주봉이, 일봉이 뭐습인데우린 여기서 끝날 줄 알았잖아. 신고가, 그렇죠? 신고가에서 끝날 줄 알았, 어, 알았는데, 어떻게 가요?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야. 주가 자체가 20만 원까지 갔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게 배당 이슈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예. 분기배당을 그렇게 높여야 한다는 건 정말 큰 이슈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종목을 무조건 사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 종목 같이 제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이 받고 배당도 받고 주가는 더 오르겠죠 그러면 배당도 받고 주가도 오르고 얼마나 좋아요 12월까지는 어 편하게 갖고 갈 종목입니다 배당 받으면서 그래서 영상에 있는 번호로 배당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 종목 바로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바로 영상에 있는 번호 배당이라고 남겨주시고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어 텔레그램 입장 방법과 어떻게 주식 모으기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 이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것도 말씀드리테니까 영상 끝까지 계속해서 집중해 주시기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 우리가 10년 전에 만약에 우리가 2014년에 엔비디아라는 종목을 샀으면 여러분 어떻게 됐을까? 우리가 100만 원만 투자했더라도 지금쯤 2억 6천 9백만 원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쵸? 비트코인은 얼마? 비트코인은 무려 294배가 올랐어요. 그쵸? 엔비디아도 그만큼 올랐죠? 자 테슬라 에슬라는 12배 테슬라 그 다음에 애플은 12배 정도 오르고 현금은 얼마나 올랐을까요? 0.8% 올랐어요. 8%. 그럼 뭐야? 시간이 지나서 여러분들, 아, 현금의 가치가 줄어들었다는 거죠. 이건 단순한, 여러분 숫자의 비교가 아니라 시대가 변하고 있다는 거예요. 시대가 아, 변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 자, 봅시다. 자, 여러분, 저는 대학 시절 컴퓨터를 처음 만났습니다. 이런 컴퓨터 기억나시죠? 이렇게 플로피 디스크를, 그쵸, 손에 들고, 어, 막, 코딩하던 시절이었죠. 그때는 몰랐어요, 여러분들. 20년도 안 되는 시간에, 그쵸, 여러분들. 우리가 20년도 안 되는 시간에, 그쵸? AI가, 와, 그쵸? 글을 쓰고, 로봇이 택배를 나르고 인간의 일을 대체할 거라고, 그쵸? 전혀 생각하지 못했죠? 이제는 정말로 AI가 글을 쓰고 로봇이 물건을 배송하는 시대는 맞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자, 그러면 우리는 뭘 해야 될까요? 그쵸? 가장 고민이죠? 예, 우리는 이제 가족의 생계를 처, 책임져야 되고, 우리의 나이는 어, 계속해서 들어갈 것이에요. 그러면 지금 AI가 뭐예요, 여러분들? 제가 왜 AI를 말씀드리는지 알아야, 알아야 돼요. AI가, 그쵸? 한 명의 일만 대체하지 않습니다. 열 명, 백 명의 일을 그렇죠 동시에. 그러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로봇까지 여러분들 등장하면 인간이 할수 있는 일은 더 줄어들어요. 그러면 우리가 할수 있는 일은 정말 없어지겠죠. 그러면 우리가 모두가 개발자가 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누구나 이런 AI 흐름에 올라탈 수가 있죠. 그쵸? 우리는, 우리는 이제 선택을 해야 됩니다. 뭘? 선택을 해야 돼. 선택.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맞아요. 우리가 이 기술을 만들 수는 없어도 뭘 해야 될까요? 기술을 만든 기업의 주주가 되는 거. 이게 우리가 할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대응 방법이에요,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자, 이제는 매달 주식을 모으는 시대예요. 여러분들, 과거에 어때요? 과거에 저도 적금을 많이 들어봤어요. 적금이 어, 최고의 재테크였습니다. 그쵸? 적금이. 최고의 재테크였어요. 그죠 주식하지 말고, 어, 재테크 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매달 넣고 몇년뒤 돌려받는 구조인데, 하지만 지금은 이자율도 낮고, 그죠 물가 상승률을 절대 따라잡지 못해요. 그래서, 어, 요즘은, 이제는, 저도 그렇지만, 여러분들도 이제 주식을 모으는 시대가 맞아요. 매달 정해진 기업으로, 그죠 AI 기업 관련 로봇 주식을 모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표를 만들어 봤더니, 최종 전액이 6,200, 1억 6,100이에요. 그렇 10년만 낙입하면 1억이에요. 또 여러분들 이게 마치 지금은 적어 보이지만 10년 전의 엔비디아처럼 큰 수익이 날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주식을 사 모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이해되시죠? 그러면 자 지금부터가 중요하지. 그러면 여러분들 어떤 기업을 매수해야 될까요? 자 어떤 기업을 매수해야 할까요? 단순히 로봇을 만드는 회사, 로봇주를 사야 될까? 그렇죠? 자. 로봇을 잘 활용하는 회사도 그래서 충분한 로봇 관련주가 될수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아마존의 그쵸 물류배송 시스템이든지 쿠팡예 자동화 배송 그쵸 이런 것들이 인건비를 줄이고 생산성을 극대화하는 새로운 시대의 경쟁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조금씩 천천히 그쵸 여러분들 어이내 자산을 그곳에 심어 놓으시면 돼요. 그곳에 심어 놓으시면 됩니다 자 계속 말씀 드리듯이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은 뭐예요 매일 누군가 의 일자리가 사라지고 그 자리를 ai와 로봇이 대신하고 있죠 여러분들 자 우린 부자가 아닐 수도 있어요 하지만 보다 우리는 부자가 되는 법을 알고 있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계속 말씀드렸지만 과거에 월급을 쪼개 적금을 들었던 보다 이제는 매달 한 주씩 미래를 사는 주식을 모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의 당신에게 미래에 고마울 수 있도록 오늘부터, 한 주부터 매수를 시작하도록 할 텐데요. 자, 참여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될것 같아요. 자, 주식 모으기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에 있는 번호로 참여라고만 눌러주시면 우리 같이 참여하셔서 한번 우리 미래를 같이 설계를 해보도록 할게요. 예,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